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의식의 흐름 전영균입니다. 네, 또 가지고 왔습니다. 게임. 네, 이번에는 아, Object N이라는 게임인데 아, 음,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국어 지원 안 되고요. 네. 어, 에프피에스 게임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냥 궁금해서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어, 보니까 이 게임의 태그가 어, 일 인칭 슈, 일 인칭 슈팅, 공포, 뭐 쓰리디 액션, 냉전 뭐 이런 건데 궁금해서 한번 해보고 싶어서 깔아놨어요. 일단 해볼게요. 자, 봅시다. 어, 바로 실행되네요. 이거는 로딩. <clears throat> 자, 에프피에스 게임 하면 또 아, 자, 안 좋은 추억이 있는데 예, 그건 나중에 할 말 없을 때 추억팔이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laughs> 아, 더워서 손, 손. 어. 자, 뭐 볼 거 있을까요? 일단 싱글 플레이어 예, 바로 해볼게요. New game. 오! 자, 이야, 이거 약간 그 옛날에 그 하프라이프? 아, 그런 느낌인데 일단 감도는 뭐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고 가보겠습니다. 이쪽인가? 어, 야, 씨. 어우씨, 깜짝이야. 아, 이게 조작이, 어, 이 게임이 되게 웃긴 게 마우스 감도는 이 정도면 뭐, 네, 괜찮은데 이 움직이는 게, 아, 엄청 빠르네. 뭐야, 어떻게 나가라고? E, F. 아, F는 또 뭐, 후레쉬네. 어떻게 나가라고? 이, 아, 이, 이 버튼 누르면 나가지네요. 가볼게요. You can jump cross, 예, jump space. 열고, 아, 이거 올라가, 그럼 이제 올라가라고. 아, 약간 튜, 약간 튜토리얼인 것 같네요. 조작법에 대한. 자, 올라왔어. 자, 뭐라고? 어, 깨라고? 오케이. 어, flashlight, 아까 봤죠? F. 오케이. 자. 음, 왼쪽, 오른쪽, 어디로 갈까요? 오른쪽으로 갈게요. 어, 뭘 먹었는데, 예, 뭐, 뭘 먹었는지 모르겠어요. 너무 빠르게 먹어가지고. 야, 난이도를 고를 수 있는데, easy, normal, hard. 예, 저는 이지로 갈게요. 처음 해보는 거니까. 뭐야. 아, 뭐 이런 것도 시간 재는 거야? 어, 그래. 빨리 넘어가자. 자, 봅시다. 음, 이건 창고네요. 뭐야. 어, 저기, 어, 저기 누가 있어. 뭐야, 뭐야.
어우. 오, 막 구르고 난리인데. 아, 이 뭐, 아, 큐이 이런 거 안 되네. 오케이. 죽였죠. 오우, 막 구르고, 나는 구르는 거 없어? 아, 이게 평소에는 뛰는 거고, 쉬프트를 누르니까 거, 걷네요. 아, 오케이. 쉬프트 누르고 다닐게요. 이게 너무 빨라가지고, 움직임이. 어, 어딘데? 오케이. 오, 많어. 오케이. 아, 이게, 이게 뭐야? 어, 모르겠어요. 일단 갈게요. 어, 저 잘 살펴야겠네. 자, 오, shotgun! 오, 좋아. Shotgun입니다. 일 번 칼, 이 번 권총, 삼 번 shotgun, 사 번 없어, no weapon. 갑시다. Shotgun으로. 근접거리 최강자죠, shotgun. 아, 다 날려버릴게요, 그냥. 아, 이런, 이런 데는 그냥 비활성화된 곳이고, 이런 거 깨지나? 아, 안 깨지고요. 여기 기름, 여기는? 안, 어? 어? 어, 어, 눌러지네요, 엘리베이터. 어, 타볼게요. 오, 뭐야, 뭐야. 어, 어디로 갈까? 오른쪽? 오, 내려, 어, 내려가, 내려간다. 오. 어디가 출구인지 모르니까 이렇게 서 있을게요. 어, 이쪽이네요. 열어! 엄마! 뭐야? 왜 안 열려? 어? 뭐지? 그럼 왼쪽 눌러볼게요. 어, 개새끼! 아우, 깜짝이야! 아씨! 아, 존나 깜짝 놀랐네. 아이씨. 아우. 어, 뭐야, 뭐야, 왜, 왜? 뭔데, 뭔데? 뭐 있었어? 어, 어, 뭐야. 아, 빨간 색깔 조명, 이거 뭐야. 어, 졸라 재수없어, 이거. 어, 뭐야, 이거 안 깨지나? 아이씨. 자, 둘러보자. 무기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아, 이게 문이 닫히는 건가, 지금? 아닌데? 뭐지? 뭐 없어요. 갈게요. 어, 겁나 깜짝 놀랐네. You need the blue key card. 아, 파란 색깔 key card가 없대요. 일단 나갈게요. 올라가 봐야겠어요, 다시.
뭐야? 이건가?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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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파란 색깔 키 카드를 찾아야 돼요, 지금. 아, 이거 갑툭튀 좀 있나 보네, 게임. 아, 깜짝 놀랐어, 진짜. 몇 층이죠? 다시. 어, 뭐야. 오케이. 왼쪽 클. 아, 이러면 안 열리고. 어, 여기 뭐 있네. 아! 파란 색깔 키 카드 구했죠. 갑시다, 다시. 계단으로 내려가 볼게요. 어, 여기 뭐 있다. 이거 뭐야? 어. 숨겨진 그, 저기 장소를 찾았는데 뭐 없어? 뭔데 이거? 씨, 뭐야? 아, 컨트롤 않는 키. 어? 뭐야? Access denied. 아, 이게 denied. 이게 지금 안 되네요, 저기가. 못 들어간대요. 그러면 다시 엘리베이터 타러 갈게요. 갑시다. <clears throat> 지금 아까 출입이 거부가 됐어요. 아까 저기 그 계단으로 내려간 문이. 아, 어, 깜짝이야, 뭐야. 아, 씨, 아, 아, 순간 깜짝 놀랐네. 아, 저 뒤 라이언. 아, 뒤에 누가 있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오케이. 에이, 아, 빨간 색깔 정말 졸라 재수없죠. 어, 깼네요. 오케이. 아, 뭐 체크포인트 같은데. 아, 하나 있죠. 어, 뭐야! 아, 장전이 안 돼 있었어. 아이씨. 뭐 좀비야, 뭐야, 이거. 하나 더. 아, 어디 있어? 아, 이거 왼쪽이, 왼쪽인지 오른쪽인지 모르겠네. 오케이. 클리어. 어, 근처에서 계속 소리가 들리는 거. 어, 여기 밑에도 있나 본데. 아, 안 보이죠, 잘. 뭐가 있어요, 까만 게. 아, 밑에 좀비 소굴이네. 이거 뭔데?
어우, 야야야, 뭐야. 야, 혼자 내려가. 오, 탄다, 탄다. 타지마, 타지마. 못 올라오겠지? 야, 빨리 다시 올라와. 오케이, 아씨, 일단 살펴보고 내려갈게요. 아, 장전 좀, 아씨. 아, 미리미리 장전해놔야겠네요, 이거. 뒤로 빠져주고. 어, 몇 발을 장전하는 거야? 장전 미리. 여기 위에서 좀 쏴 죽이고 갈까? 이게 뭐지? No power. 안 보이죠? 아씨. 자, 이쪽 계단으로 한번 내려가 봅시다. 아, 흥미진진한데, 이거? 아, 잠깐. 저기 뭐 하나 오죠? 뭐야, 어디다, 어디 맞는 거야? 에임이 왜 이래? 아, 오케이, come on. 오케이, 자. 샷건은 차분히 가까이서. 샷건은 멀리 있는 거 쏘면은 탄 안 맞죠. 당연히. 어, 빠져주면서, 하. 하나 더 있죠. 오케이. 어, 뭐지? 뭐 먹었는데? 수류탄인가? 수류탄 같은 거 먹은 것 같거든요? 어, 졸라 무섭네, 이거. 아닌가? 육. 어, 육 번. 어, 육 번 수류탄. 칠 번 없고, 팔 번, 구 번, 영 번 없어. 육 번이 수류탄, 오케이. 일단은 저기 내려가기 전에 여기 있는 애들을 좀 조져보고 갈게요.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앉아가지고. 안 되네요. 아, 이런 거 안 못하게 해놨네. 이씨, 이게 한번 내려가는 거 아니야? 이 저쪽으로는 내려가면 안 될 것 같아요. 자, 이쪽 계단으로 해서 빠르게 가봅시다. 오, 왜, 왜 이래? 오, 저기. 아, 여기 지금, 지금 이 물에 전기가 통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점프로 가야겠네요, 이거는. 가볼게요. 타. 오씨. 오케이. 오케이. 뭐야. 왜 왔어? 어?
어? 왜 아무것도 안 돼? 어씨, 뭐야. 문도 안 열리고. 어씨, 괜히 넘어왔네. 피, 피 빨려가며. 아씨. 뭐 안 돼요. 일단 갈게요, 다시. 약은 어떻게 먹지, 이거? 약 못 먹나? 약 먹는 거 없나? 아, G 누르면은 수류탄 나가고, J, Y? 야, 일로 내려가야 된다는 얘기인데, 일단은 수류탄 있으니까 수류탄 하나 던져놓고 좀 조져놓고 갈게요. 어, 여기 이거 보세요. 이렇게, 아! 아, 대박. 와, 미친. 떨어졌어요. 아, 미치겠다, 진짜. 아, 미친. 빠르게 할게요. 아, 왜 떨어지냐, 거기서. 아, 졸라 어이없네. 이게 아까 노파워였잖아. 어, 이거 컬러도 깨지네. 아, 졸라 어이없네. 참, 밑에 살짝 보려고 했는데 떨어졌어, 씨. 으, 또 떨어진다. 이게 어떻게 던져지지? 죽었나? 어, 그렇지. 좀 죽었어. 아씨, 제대로 못 던진 것 같은데. 일단 다시 가봅시다. 빠르게. 자, 얘들아, 왔어, 나. 일로와. 컴온, 컴온, 컴온. 컴온. 아, 이런 건 아예 안 맞아요, 지금.
아이씨, 새끼. 야, 형이 씨 레포대로, 어? 이게 할 말을 잃었네. 레포대로 단련된 저기 실력이라고 그래, 하려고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없어지고. 자, 일단 여기는, 아, 저기 수류탄이 있네. 아, 그래서 여기를 건너가야 되는구나. 저기 수류탄이 있네요. 아, 수류탄이 많이 필요하니까 지금. 일단 먹어볼게요. 아, 뭐 여긴 갈 때마다 이렇게 지금 이게 저, 근데 잠깐 이거 어떻게 먹어? 어? 뭐야? 여기를 타고 올라가야 되나? 오케이. 오케이. 아, 타고. 오케이. 바로 갈게요. 슈. 어. 오케이. 좋아. 오케이. 수류탄도 얻었고. 이제 애새끼들 조져보러 갈게요, 이제. 아, 근데 밑에 너무 많은데? 이거를, 잠깐만, 이렇게 해볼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좀 죽을라나? 오, 또 떨어질 뻔했다. 이렇게. 오케이. 이제 없어. 이제 수류탄 없어요. 이제 무조건 내려가야 돼요, 이제. 아, 졸라 쫄리네, 씨. 아, 새끼들 맞지도 않아, 잘. 아, 개빠르네. 오케이, 하나. 오케이, 둘. 장전 한번 해주고. 아, 존나 답답하네. 아, 내려가서 싸우고 싶은데 무서워서 못 내려가겠어요, 이거. 오케이. <clears throat> 최대한 조질 수 있을 만큼 조져놓고 내려갈게요. 야, 이거 무슨 사격 연습장이요?
오케이. 됐어. 이 정도면 이제 내려가 볼게요, 이제. 아, 이게 너무, 너무 게임이 너무 루즈해지니까 안 되겠어요. 바로 내려갈게요. 자, 가자, 씨. 가자! 덤벼라. 야, 개새끼야. 야, 씨야. 안 돼. 어. 아. 와라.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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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어딨냐. 야, 새끼야. 오케이. 다 죽인 것 같은데? 없죠? 오, 생각보다 넓네. 와, 씨. 야, 뭐 아이템 좀 안 떨궜냐, 니네? 아, 고이 새끼들 뭐 아무것도 안 줘. 아, 어지럽고요. 계속 도니까. 아, 뭐 먹을 것도 없어. 뭐야. 안 올라가지고요. 일단은, 오, 오케이. 피. 먹었고. 잠깐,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되지? 이걸 한번 눌러볼게요. 어? 이건 이거 작동하는 건데? 뭐지? 아, 여기 올라가서도 싸울 수 있었구나. 음. 아씨, 어디로 가야 돼? 눌러지는 것도 없고. 어두워서 보이지도 않고, 아. 아, 이거 불을 꺼야 되나? 방불을? 안 보여요, 지금. 어두워서. 다시 올라가 봐야겠어요. 이거 뭐 없는데? 자, 내려와. 응? 잠깐. 저기 뭐야? 어, 저기 뭐 있는데? 저기 어떻게 가지? 여기 출발지고. 여기는 문 안 열리고. 저기는 어, 저기 뭐가 있어요, 지금. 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렇게 가는 건가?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점프로 가는 거네, 이거. 저기로. 오케이, 넘어왔어. 아, 천천히 걸어가야지. 시프트 누르고. 어디야? 야, 이거 보이지 않는, 보이질 않는데 이거 어떻게 뛰냐? 아, 아닌데? 잠깐만. 아, 피 다 빨렸네. 아, 미친. 피가 없는데 어떡하지, 이거? 아, 잠깐만, 여러분, 죄송한데 이게 방 불 한번 꺼볼게요. 이게, 아니, 안 보여. 어씨, 내가 안 나오잖아. 어. 방불 껐어요, 지금 이게 화면이 안 보여서. 뛰고, 건너고. 아, 미치겠네. 이거 어떻게 가지? 아, 그렇게 건너는 거 맞는 거 같은데. 근데 제가 지금 피가 없어서 이제, 이제 떨어지면 죽을 것 같은데. 어, 왜 이래? 어, 왜 이래? 어? 어? 계속. 야, 작동 안 돼, 왜? 어? 미쳤다, 게임. 야, 나 저기 올라가야 돼. 왜 이래, 이거. 어? 버그인가? 이거 작동이 안 돼요. <laughs> 미치겠네. 어떻게 하라고. 아, 환장한다, 진짜.
작동이 안 돼. 어, 이거 어떻게 가는지. 여기서 이, 절로 뛰는 건, 이렇게 뛰는 건 맞는 것 같고, 건너와서, 여기서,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지? 아니, 안 보여, 저 건너편이. 총을 쏴도 보이지도 않고. 에이, 어떻게 건너냐고, 이걸. 아, 미치겠네. 무작정 뛸 수가 없어요, 이게. 아, 여기서 세이브를 할까? 오케이. 잠깐, 세이브. 세이브. 어, 여기. 맨 밑에다가. 세이브 해놓고. 아, 세이브가 있었지. 세이브 해놓고, 한번 뛰어볼게요, 일단. 저쪽으로. 안 되고. 자, 로드. 오케이, 여기서. 그 다음에, 아, 끝에서. 끝에서 뛰어도 안 되고. 어떻게 생겼지? 여기가? 다시 해볼게요. 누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 씨. 저기. 아, 여기, 여기 올라가시네? 오케이. 아, 안 되는데? 환장하겠네, 진짜. 아. 하, 미치겠다. 저기를 가야 되는데. 여기도 뭐 있나? 혹시? 없죠. 아, 미치겠다, 진짜. 이거 어떻게 하죠? 큰일 났네. 한 번은 되겠지. 아, 너무 멀어. 안 돼, 안 돼. 중간에 뛰어볼까? 아, 어림도 없죠. 아, 안 되겠습니다. 다른 게임 한번 더 찾아볼게요. 감사합니다.